지금 올해 6년 차예요, 출판사가. 근데 22권의 책을 내고 아직도 살아있어요. 놀랍죠? <laughs> 스토리텔링은 저의 브랜드, 저의 이름에 대한, 그러니까 저의 스토리를 먼저 여러분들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까지 벨소리가 소리한 상태로 되어 있다면 꼭 진동이나 무음의 상태로 전환해 주시기.
남해의봄날 하는 출판사를 운영하고 계시고 또 같이 봄날의 책방 하는 서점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정은영 대표입니다.
옥탑방에서 시작을 하고 할 때마다 어디로 사라지죠. 기도 하고 다양한 분야에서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남해의 봄날은 로컬 스토리텔링을 중심으로 저희가 하는 출판은 일과 삶의 대안을 이야기하고 또 한편으로는 지역에 사라져서는 안 될 컨텐츠를 계속 기록하는 작업을 해요. 그러니까 책이 두 가지 갈래예요. 저희가 경험한 이야기를 토대로 뭔가 대안적인 일과 대안적인 비즈니스에서 계속 이야기를 하고 책을 통해서, 그리고 지역의 컨텐츠인데 사람들이 별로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지만 저희가 보기에 너무나 중요한 컨텐츠들을 기록해 나가는 작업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낸 책이 저희가 이제 유명해진 게 이 두 책 때문에 유명해졌는데, 가업을 잇는 청년들이 이제 기획공모 대상 받고 이게 이제 출판문화 대상을 받았어요. 근데 이게 이제 1년 사이에 두 상을 받으면서 유명해졌는데, 제가 보기엔 심사평에서 기억이 나는데 돈이 되지 않는 책이지만 이렇게 <laughs> 뚝심을 가지고 잘 이제 냈다 뭐 이런 굉장히 높은 평가를 받았었던 것 같고, 그러니까 모두가 대기업만을 쫓고 모두가 성장만을 쫓을 때 작은 회사에 다니면서 새로 인생을 개척한 청년들의 이야기고, 돈이 되지 않음에도 가업을 이으면서 자기의 삶을 개척한 청년들 이 이야기를 담은 책이에요. 굉장히 사회적 큰 반향을 일으키긴 했지만 이 책은 좀 많이 팔렸어요. 이 책은 많이 팔렸을까요? 만약에 여기 계신 분들 뭐 아드님이나 따님한테 이 책을 읽어라 라고 집에다 갖다 주시면 자녀분들이 어떨까요? 안 읽죠. <laughs> 저희는 이 타겟이 청년들이었는데 부모님들만 사서 읽으시는 거예요. 부모님들이 청년한테 교육을 시키기 위해서. 아, 우리가 이거 좀 잘못했구나. <laughs> 그래서 심사위원분들도 다 부모님들 세대시니까 아, 이런 책을. 그래서 청년들은 부모님하고 같이 일을 하는 게 너무 힘든 일인 거죠. 그런데 저희가 찾았던 이 청년들은 좀 되게 가난한 직업이었어요. 대장장이, 그리고 뭐 시계수리 하시는 분도 계셨고, 그리고 농부 뭐 이런 분들인데, 정말 20대 청년들이 자발적으로 아버지 가업을 잇고 있어요. 근데 인터뷰를 저희가 이제 한 번에서는 안 돼가지고 네다섯 번씩 해서 했죠. 전국에 흩어져 있어서. 근데 되게 수줍음이 많은데 조금씩 얘기를 하는데 왜 아버지 가업을 잇게 됐니? 라고 물어보면 나중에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버지를 너무 존경해서 그렇대요. 그래서 깜짝 놀라서 정말? 그랬더니 그러니까 이 친구는 저희가 이제 표지에 낸 이 친구는 이 대장장인데 아버지가 여름에 그 엄청 더운 무더위에 저 불이 몇천 도씨가 되는데요. 그 앞에서 땀을 뻘뻘 흘리면서 그 자리를 떠나지 않고 그 여름 내내 이 지금 받는 이걸 보고 너무 감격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아버지에 대해서 아버지 그 뒷모습을 보고 아버지가 세상에서 제일 위대해 보였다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저럴 수가 있나. 그리고 아버지가 저렇게 정말 열심히 하시는 일이라면 나도 내 인생을 걸어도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대요. 그래서 우리가 너 정말 훌륭한 청년이구나. 그러면서 표지 인물로 나왔어요. 네, <laughs> 그래서 가문의 영광이 됐다고 막 엄청 좋아했죠. 그래서 이런 다른 청년들도 그런 청년들이었어요. 그래서 참, 아, 세상에 훌륭한 친구들이 많구나. 그래서 참 이 부모들이 참 잘 살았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책은 많이 팔리진 않았지만 저희가 너무 만들면서 감동을 받고 저희 인생이 굉장히 풍요로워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삶의 다른 시각을 갖게 됐던 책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제 이야기도 좀 담겨 있는데요. 여기 제 이야기 좀 들어있어요. 서울을 떠나는 사람들, 그리고 서울을 떠나서 이 통영에서 어떻게 먹거리를 하고 살아가는지 이 이야기를 이제 두 개를 책을 냈었는데 이것도 굉장히 인기가 많았죠. 전부 다 서울을 떠나고 싶어 하거든요. <laughs> 많은 사람들이 서울을 떠나고 싶어 하는데 이 책의 컨셉은 뭐였냐면 서울을 떠나서도 먹고 살 수 있다. 그러니까 주제였어요. 서울을 떠나서도 먹고 살 수 있는데 서울을 떠나면 무조건 뭐 좀 되게 잘못된 편견에 사로잡히죠. 일자리가 없고 그러나 자기가 하던 일을 계속하면서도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 9명의 이야기예요. 자기 하던 일을 장소만 바꿔서 살아가는 사람들 이야기. 이 책은 언론사들이 엄청 좋아했어요. 기자들이 그 책을 반면교사 삼아가지고 그 귀촌의 계획을 <laughs> 세우고 저희한테 맨날 전화하고 도시 어디가 좋겠냐 맨날 물어보고 이제 그랬었는데, 그래서 이런 이야기들을 이제 저희가 책으로 냈죠. 그러면서 좀 더 이제 저희가 통영의 삶이 좀 더 깊어지면서 통영의 어떤 지역의 삶을 기록하기 시작해요. 통영에 있는 사람들이 살고 있는 유인도 섬이 몇 개나 될까요? 통영의 섬이, 혹시 통영 섬이 몇 개나 되는지 아세요? 몇 개일까요? 근사치 맞춰보세요.
50개.
아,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400개가 넘습니다. 지도엔 나오지 않죠. 400개가 넘어요. 근데 그중에 사람이 살고 있는 섬은 몇 개일까요?
네? 150개? 네? 네? 맞아요. 한 30여 개 정도 있어요. 조금 이따 제가 선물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laughs> 30여 개 되는데 그중에 통영에 있는 지역신문 기자가 사람이 살고 있는 섬만 몇 년, 그러니까 10년 넘게 쫓아다니면서 그 섬의 먹거리나 이런 섬의 역사를 기록한 게 이제 섬 부엌 단지 탐사기예요. 왜냐하면 어떤 섬은 할머니 할아버지 두 분만 살고 계시는 데도 있어요. 근데 그분이 돌아가시면 섬이 이제 무인도가 되는 거죠. 근데 그분이 돌아가기 전에 그 섬을 기록하고 싶은 그런 특이한 기자가 있어가지고 그 기자 책을 저희가 냈었는데 굉장히 통영 사람들이 되게 좋아했죠. 이거는 왜냐하면 여기에는 통영의 섬 8개의 이야기가 들어있는데 통영에는 섬 출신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출판사로 막 전화가 와요. 우리 섬 이야기를 기록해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그래가지고 막 정말 울면서 <laughs> 찾아오고 너무 고마워하고 또 어떤 분은 왜 우리 섬 안 나왔냐. 그래서 이 기자가 계속 이 섬 시리즈를 하고 싶어해요. 그래서 아 근데 잘 팔리진 않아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시리즈를 계속 해야 되나 약간 갈등하고 있지만 이것도 굉장히 여러 가지로 저희한테 되게 많이 이제 인사이트를 줬던 책이죠. 그 아래 책은 그거예요. 동피랑 마을 아시죠? 유명한 동피랑 마을이 어떻게 지금의 동피랑이 됐는지 그 이야기고, 이거는 제주 해녀들을 기록한 책, 이런 책들을 저희가 내고 있죠. 그리고 좀 더 이거는 젊은 사람들 타겟으로 제주에서 일하는 젊은 이제 스몰 비즈니스에 대한 이야기하고, 그리고 이제 섬에서 새로운 대안을 찾아가는 이야기, 이런 책들도 저희가 냈어요. 그래서 저희가 좀 굉장히 또 여러 가지로 언론을 많이 탔던 책이 이 책이에요. 작은 책방 우리 책 좀 팝니다라는 책인데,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전국에 있는 작은 책방을 순회해서 작은 책방을 기록한 책인데, 이 책이 나오면서 엄청 반향을 많이 얻었고, 최근에 아마 부산도 그럴 텐데 이런 작은 책방이나 작은 서점들이 굉장히 많이 생겼어요. 아마 뉴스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 책이 나오면서 <laughs> 그렇게 됐어요. 이 책이 엄청 인기를 끌면서 이 책을 들고 사람들이 전국 책방 여행을 다니고, 그리고 이 책을 교과서 삼아서 책방을 만들고, 이게 엄청난 반향을 불러일으켜가지고 이게 이제 그해 저희가 조선일보, 한겨레 그리고 뭐 매경 언론에 있는 올해의 책으로 다 뽑히면서 새로운 어떤 사회의 반향을 일으켰다는 그런 책이 됐죠. 저희도 그렇게 될지 몰랐는데 사람들의 욕구가 그런 게 있었던 거죠. 이런 책이 서점이 사라지고 있지만 정작 사람들이 서점을 찾지 않는 게 아니었어요. 서점 찾고 싶은 서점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찾고 싶은 서점들이 나타나니까 그것에 대해서 굉장히 큰 열광적인 반응을 보였던 책이죠.
그리고 이것도 이제 이 책에 관한 이야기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한테 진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책은 이 책인데, 성심당은 다 아시죠? 성심당은 다 아시네요. <laughs> 남해의 봄날은 잘 모르지만 비교할 수가 없는 데인데, 성심당 어디 있는 곳일까요? 네? 대전 빵집. 성심당에서 무슨 빵 사서 드셔보셨나요? 튀김소보로. 네, 튀김소보로 유명하죠. 성심당에는 튀김소보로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엄청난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회사예요. 그래서 저도 사실은 그냥 지역에 뭐 성심당, 뭐 이성당, 부산에는 무슨 유명한 빵집이 뭐가 있을까요? 빵을 잘 안 드시는구나. <laughs> 없어요? 네? BNC? 아, BNC 저 들어봤네요. 네. 그러니까 지역을 대표하는 빵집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 빵집은 제가 어떻게 알게 됐냐면, 제가 대전에 출장을 갔는데 택시를 탔어요. 근데 갑자기 다짜고짜 택시기사 아저씨가 성심당 가보셨어요? 딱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꼭 가야 돼요? <laughs> 그랬더니 꼭 가보세요 그러는 거예요. 아, 저 일정이 안 된다 그랬더니 왜 가야 되냐 그랬더니 성심당 때문에 대전 사람이 굶지 않습니다. 딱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성심당에서 무슨 뭐 빵을 사 먹어라 이 얘기가 아니었어요. 얼마나 훌륭한 기업인지 막 자랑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알았다고. 그러고 나서 잊어버렸죠. 근데 또 대전 출장 갔을 때 택시를 탔는데 다른 기사님이었는데 똑같은 얘기를 또 들었어요. 그분한테. 성심당 가봤냐? 대전이 성심당 때문에 우리가 대전이 정말 완전히 막 그런 얘기를 해서 정말 놀랍구나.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생각을 했죠. 성심당에서 택시 기사 아저씨들 풀었나? <laughs> 뭔가 이게 어떻게 이런 일이 있나. 그래서 성심당에 대해서 조사를 시작했어요. 조사를 했더니 아, 성심당이 정말 지역 경제에 엄청난 구심점이 되고 성심당이 지역사회를 먹여 살리고 있는 그 스토리를 알게 되면서 아, 책을 내야 되겠다. 지역에 이렇게 훌륭한 기업이 있다는 걸 저도 알았죠. 그러니까 저는 그 당시 이제 지역의 롤모델이 될 만한 기업들을 막 찾아다녔거든요. 저도 이제 배우고 싶어서. 그래서 성심당의 삼고초려 끝에 처음에 찾아갔는데 <laughs> 전 책 안 내신다 그래서 아, 무슨 책 관심 없으시다고 세 번째 찾아갔는데 이제 뭐 어떻게 해가지고 하게 된 건데, 그리고 와서 작년 10월에 이 책이 나오고 작년에 이제 성심당 60년이었어요. 그러면서 전국의 성심당 책을 읽는 모임을 전국 책방 콘서트를 했어요. 이 훌륭한 이야기를 알리겠다. 그래서 성심당 책을 읽는 모든 모임, 2명이 모여도 되고 10명이 모여도 되고 거길 다 저자가 빵을 들고 찾아가는 거예요. 성심당 빵 선물이야. <laughs> 성심당 빵 엄청 나갔죠. 그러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그래서 지금 30개 도시 한 50회 정도 지금도 하고 있어요. 부산에서도 2번이나 했어요. 네, 그래가지고 부산에서 그때 어디서 했나, 기억이 안 나네. <laughs> 아무튼 부산에서 했는데 일단 그래서 이 얘기는 제가 나중에 좀 더 자세히 해드리겠지만 지역의 기업이 이렇게 지역사회와 상생할 수 있고 하나의 도시랑 같이 성장할 수 있다는 걸 굉장히 놀랍게 생각했던 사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책은 이제 저희 혹시 이 책 아세요? 오늘 아침 신문에 나왔는데 중앙일보에. <laughs> 오늘 아침 신문에 나왔어요. 중앙일보에. 네. 이 책은 전국에 있는 구멍가게들을 화가예요. 화가가 20년 동안 전국 구멍가게를 찾아다니면서 독도만 빼고 다 가셨대요. 20년 동안 구멍가게를 그림으로 그린 기록이에요. 그걸 저희가 이제 책으로 냈는데 그림이 너무 아름다워요. 그리고 그 옛날에 유년의 추억을 이제 되살리는 거죠. 굉장히 연배가 높으신 분들이 되게 좋아하시고, 그리고 이게 영국 BBC 방송이 보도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엄청나게 이제 화제가 됐죠. 그러면서 저희 책 중에 대박이 났어요. <laughs> 대박까지는 아니지만 되게 많이 잘 팔리고 있어요. 베스트셀러에 각종 다 차트에 올라가고, 그러면서 저희는 근데 구멍가게 이야기를 누가 좋아할까 처음에는 별로 기대를 막 안 했어요. 작가랑 저도. 왜냐면 그 작가분도 무명의 작가분이었어요. 20년 동안 본인이 좋아서 구멍가게를 그린 거예요. 근데 한 번 그리고 다시 찾아갔는데 구멍가게가 사라졌어. 그것 때문에 되게 마음 아파하고 그래서 자기 그림으로 계속 그걸 남기면서 살아가셨는데 이것 때문에 이 작가분도 엄청 유명해지셨고 지금 해외에서도 러브콜이 굉장히 많고 이 책이 해외에서도 막 지금 판권이 팔리고 막 이래서 저희도 깜짝 놀라고 있는데, 아, 동서양을 막론하고 어떤 이런 공통된 정서가 있구나. 그러니까 유년 시절의 추억이라든지 또 사라져가는 작은 가게, 이 가치에 대해서 사람들의 어떤 공감대가 있다는 걸 저희가 알게 된 거죠. 되게 감사한 책이에요. 책은 사실 저희한테 왜 우리가 책을 만드나 이제 그런 생각 많이 했었는데, 책은 제 짧은 경험에 의하면 저희의 어떤 삶을 담는 굉장히 아름다운 그릇이면서 성장할 수 있는 어떤 훈련소가 아닌가. 책을 한 권 한 권 만들면서 좋은 건 저희가 그 책을 통해서 배우는 게 너무 많거든요. 많고 성장하고 그걸 사람들과 나눈다는 게 너무 좋아서 별로 돈은 되지 않아요. <laughs> 책은. 굉장히 힘든 비즈니스예요. 더군다나 지역에서 한다는 게 굉장히 제가 살아가면서 할 수 있는 굉장히 행복한 축복받은 일이라는 생각을 많이 할 때가 있어요.
예, 정면 보시고 화면은 성심당의 튀김속으로. 예.